와, 능이가 엄청 올라오네. 아, 능이가 너무 자라갖고 진짜 차마 보여주기도 그렇고, 아, 능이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야, 이게 뭐냐, 정상인데도 정상에 바로 한 10보? 역시 10분 능선인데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이거. 야, 참. 야, 진짜 많이 비만 좀 왔으면 대박일 텐데 비가 안 와가지고 가뭄에 이 능이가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다 주저앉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마사토하고 잔자갈하고 이 활엽수하고 뒤섞여 가지고, 그래도 이제 아침 저녁에 이슬이 내리면 그 나뭇잎이 촉촉하게 젖어 있어 갖고 그 기운으로다가 이렇게, 야, 그냥 능이 포자 보십시오. 그냥 바글바글하게 올라오죠. 엄청 올라옵니다, 엄청. 야, 다, 와. 이게 참나무가 있잖아요. 이렇게 참나무가 있고 가끔 소나무가 하나씩 있고, 이제 이런 활엽수 밑에 엄청난 건데요.
여러분, 능이 한번 찾아보실래요? 여기 능이, 이야, 한 30m 올라오는 것 같아요. 능이 쫙 이렇게, 이렇게 엄청 올라옵니다 지금. 예. 제 마음 같으면 지금 바로 공개하고 싶지만, 또 그런 <clears throat> 무언가 좀 있어요. 그런 게 공개하지 않는 범위, 예, 그런 거 좀 이해해 주시고, 예, 뭐 거짓말이네, 뭐 작년 영상이네, 뭐 떠지지만 그렇지 않고요. 예. 능이가 올라오다가 다 말라 비틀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끝나면 <clears throat> 2023년도 능이버섯 조황은 씨야 아마 이거로 끝날 것 같아요. 비가 안 오니까. 예. 비가 좀 많이 오고 촉촉하게 젖어줘야 되는데 나뭇잎이 뭐 다 바짝 말라가지고 아무 뭐냐 어떻게 된 게 가을 끝물의 날 버섯돌이 막 올라오고, 응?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저기 보면 산 능선 저기가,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강원도인지 경상도인지 충청도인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어디요? 능이밭이랍니다. 예. 어디라고는 안 알려주고 능이밭이라네요. 야, 참. 자, 밭은 최고네요. 아까 거기 처음에 초입에는 능이가 엄청 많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는 뭐냐 이렇게 능이가 다 말로 비틀어져 가지고 다 죽어버렸어요.
다 죽고, 여기 저기 그 뭐야, 흔히 뭐 산 느타리라고 하는 버섯 있잖아요. 예. 그 민가닥 버섯인가 뭐 있잖아. 그 버섯. 뭐 지역마다 버섯 이름이 다 틀리니까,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버섯이 이렇게, 예, 이렇게 보세요. 이게 이렇게 다 말려 비틀어졌잖아. 말라가지고 말라갖고 이게 비틀어졌으면, 버섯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끝날 수도 있다는 거. 비가 안 오면. 예, 큰일 났네요 이게. 예. 뭐 그래도 <clears throat> 저번 주 어제 그저께 제가 하루 전에 이제 능이가 많이 올라와서 여러분께 올려드렸는데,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뭐냐 작년 거 찍었네, 뻥이네, 거짓말이네, 뭐 별의별 댓글이 참 난무했어요. 그 거짓말은 아니고요, 진짜고요. 예. 여러분들 믿고서 이렇게 와서 보셨으면 합니다. 네네. 또 여기 보시면 여기 경사가 그냥 뭐 급경사예요. 여기 미끄러지면, 야, 이거 어떻게 가, 큰일 났네. 야, 저기에 이제 뭐 흔히 뭐 밀버섯이라고 하잖아. 여기 밀버섯도 있는데, 밀버섯은 잘 알으셔야 돼요. 밀버섯도 뭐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어서 잘못 먹으면 설사에 복통에 진짜 막말로 오바이트에 그냥 장이 꼬일 정도로다가 이렇게 막 위급한 상황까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버섯은 내가 모르는 버섯은 그 버섯이 능이버섯이든 송이버섯이든 절대 채취하지 말라고 권해드리잖아요. 예. 근데 뭐 버섯 잘못 먹고 죽는 사람도 많고, 병원에 가서 전신마비가 돼가지고 불고 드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각별히 유의하시고, 또 불법으로 다 이렇게 임산물 채취하시는 분들은 산림법 제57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거 유의하시고요. 예. 산에는 자기 산 아니고 뭐 이렇게 산림 제도 범위 내에서 입찰 제도를 이렇게 받으신 지인 산내 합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저기 아저씨 한 분 어서 오셨어요?